그래서 제가 만 원대부터 삼만 원대 집 안에서 주로 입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격대를 많이 투자하는 게 약간 아깝기는 하더라고요. 겨울에 어디 여행 갔을 때 이 잠옷 입고 사진 찍으면 귀엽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 상태로 바로 나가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홈웨어를 계속 많이 입다 보니까 홈웨어에 관심을 자연스럽게 갖게 되었어요. 원래는 날씨가 더웠어서 좀 얇은 소재를 입다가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긴팔 위주의 홈웨어를 구매를 했는데 가격도 괜찮고 소재도 좋으면서 이제 속옷을 입지 않아도 편안하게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한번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 쥬니쥬 제품인데요. 쥬니쥬 제품은 원래 지그재그에서도 되게 인기 순위에 항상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아, 한번 구매해봐야지 하고 구매를 해봤는데 이제 받아보니까 이게 왜 인기가 있는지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쥬니쥬에서 워낙 다양한 디자인 아이템이 나오기도 하고 또 소재도 정말 좋은데 가격까지 괜찮아가지고 쥬니쥬에서만 세 가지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첫 번째는 이 원피스 스타일입니다. 그래도 속옷을 안 입었을 때에도 편하게 입어야 되니까 이렇게 가슴 쪽 부분에 프릴이나 디테일이 있는 디자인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선으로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핀턱이 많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과하지 않은 이러한 프릴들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너무 여성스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 디자인은 아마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소매단 부분인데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끈도 있을 뿐더러 제가 입었을 때 소매가 살짝 위로 올라와가지고 어, 뭐 손을 씻거나 설거지할 때 소매단이 그나마 덜 젖는 편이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도 원피스인데요. 이 제품은 받자마자 어, 이게 진짜 실크인가 할 정도로 엄청 부드럽고 차르르 차르르 이런 살랑살랑한 소재예요. 이렇게 찰랑찰랑한 소재면 좀 속옷을 안 입었을 때 부각이 있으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이 제일 먼저 들었는데 이렇게 봤을 때 이 제품도 셔링이 잡혀있을 뿐더러 이게 은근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슴이 도드라지는 편은 아니었지만 앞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중에는 그나마 이게 좀 많이 티가 나는 편이기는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게 촉감도 너무 좋고 과하지 않은 잔잔한 꽃무늬 스타일이어가지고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폴리에스테르 백 퍼센트 소재이기 때문에 앞서 보였던 면 백 퍼센트의 소재와는 조금 더 부드럽고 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원래 겨울에도 집안에서 보일러를 빵빵하게 해놓는 스타일이라 이 원피스가 잘 맞는데 만약에 겨울에는 좀 따뜻한 홈웨어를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은 아마 가을까지만 딱 적절한 계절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넥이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고 여기 레이스가 달려 있어서 그 부분도 저한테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네, 그 소매 끝단 부분에도 레이스가 있고 따로 끈은 없지만 안에 고무줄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데 그렇게 꽉 조이지 않아서 딱 적절하게 팔을 걷었을 때 팔목까지 딱 잡아주는 스타일이라 앞 제품보다는 세수를 하거나 설거지할 때 물 훨씬 덜 튀기고 편하기는 했습니다. 네, 다음 제품은 원래 쥬니쥬에서는 이렇게 원피스나 투피스 형태의 면 소재가 대부분인 잠옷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트레이닝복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와플 상하의 세트가 있더라고요. 근데 라지랑 엑스라지가 있는데 라지가 품절이라서 저는 제일 큰 사이즈인 엑스라지를 구매해봤습니다. 좀 제가 입었을 때 사이즈가 크긴 한데 어, 제가 지금 임신 상태여서 하의가 편하게 맞기도 하고 잠옷 같은 경우는 편하게 제가 빨고 자주 건조기에 돌리다 보니까 조금씩 줄어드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트레이닝복은 좀 여유 있게 입어도 되겠다 싶어서 구매해봤습니다. 되게 여유 있는 핏인데 남자분들이 입기에는 좀, 어, 팔 소매나 다리 소매가 좀 짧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상의는 잔잔한 무늬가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투포켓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속옷을 입지 않아도 크게 불편함 없이 활용할 수 있는 옷이에요. 그리고 소매 끝단에도 이렇게 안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하의도 지금 조거 팬츠로 나와 있어서 하의 끝단도 밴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의 밴딩도 함께 일괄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제품의 특징을 더 잘 살려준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도 밴딩이 되게 여유 있어가지고 지금 삼십육 주 차인 저도 이 바지를 입었을 때 배에 쨍김 없이 굉장히 편하게 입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집에서도 입을 수 있지만 집에 있다가 어, 어, 마트를 가거나 갑작스럽게 나가야 될 때 그 상태로 바로 나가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총 여섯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네이비가 제일 어둡기도 해서 캐주얼 룩으로 나갔을 때도 편하고, 그리고 이 바지와 다른 맨투맨 상의랑 매치했을 때를 상상했을 때 남색 팬츠가 제일 잘 매치가 되겠더라고요. 조금 원래 홈웨어가 본인의 사이즈보다 여유 있게 입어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좀 많이 크긴 하지만 이 제품의 엑스라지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원피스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후기가 워낙 없기도 해서 좀 걱정했는데 가격이 만 사천사백 원으로 정말 저렴해가지고 혹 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구매한 원피스들 중에 제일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폴리에스테르 구십오에 면 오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제품이 왜 마음에 들었냐면 제가 쥬니쥬 제품 에서도 원피스를 두 가지 구매를 했었는데 그 제품보다 훨씬 두께감이 두툼해서 가을뿐만 아니라 겨울까지 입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도 지금 가슴 쪽에 프릴이 달려있고 셔링까지 함께 달려있는데 거기다가 소재까지 두툼하니까 어, 제가 구매한 원피스 중에는 제일 브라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 티가 나지 않는 원피스였어요. 소매 부분에 이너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또 조이는 게 장점이 뭐냐면 팔을 걷었을 때 소매 부분을 확실하게 잡아주더라고요. 당연히 좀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이런 마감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해요. 제가 가위로 손질하면 되니까 그 부분은 저에게 크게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괜찮은 제품은 친구들이랑 뭔가 여행 갈 때 잠옷 맞춰 입고 싶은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같이 맞춰 입어도 괜찮을 정도로 가격 대비 소재나 디자인 부분 모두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제품은 누빔 소재의 잠옷입니다. 이 제품은 상하의 투피스로 나누어져 있어요. 완전 자켓처럼 되어 있는 형태고 포켓 위에 귀엽게 레이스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 디자인 말고도 한 두세 가지 정도의 디자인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세로로 꽃무늬 들어간 게 이 제품의 디자인과 잘 어울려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바지 같은 경우도 밴딩이 굉장히 널널하고 일단은 조거 팬츠 스타일이 아니라 일자로 떨어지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누빔이 탄탄하게 들어가 있어서 제가 이제까지 소개해드린 잠옷 중에 제일 두툼하고 제일 속옷을 입어도 티가 나지 않은 잠옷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이 주 후면은 출산인데 출산하고 조리원 생활하고 집에 왔을 때 되면은 한 십일월 말 십이월 되겠더라고요. 신생아들한테 그 집안 온도를 맞추면 산모들은 좀 추울 수도 있다고 해서 좀 두툼한 잠옷을 하나 미리 장만해 놔야겠다 해가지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켓 형식으로 입는데 넥라인이 따로 카라가 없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헝하기도 하고 한복 입는 느낌이 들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실제로 입었을 때 목에 닿는 게 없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나중에 제가 아기 낳고 와가지고 음, 무언가 아기 케어할 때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출산 후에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 디자인도 빈티지스러우면서도 사랑스럽기 때문에 어, 겨울에 어디 여행 갔을 때 이 잠옷 입고 사진 찍으면 귀엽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구매한 홈웨어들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홈웨어 같은 경우에는 집 안에서 주로 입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격대를 많이 투자하는 게 약간 아깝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 원대부터 삼만 원대 가성비 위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예쁜 홈웨어를 입고 싶지만 저렴한 제품을 찾는다, 그렇지만 퀄리티는 놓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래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이 제품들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